안녕하세요, 쁘허입니다. 오늘은 지스타에 다녀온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찬이랑 태경이랑 저는 케이티엑스를 타기 위해 서울역으로 갔답니다. 부산으로 출발! 오, 숙소에 도착했어요. 숙소! 어? 오, 대박. 으아! 이거, 이게 뭐지? 우와, 대박! 뭐가 엄청 많다. 오, 팔찌랑 스티커. 엄청 많은 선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옷도 있고. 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부산에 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예. <laughs> 오. 와, 대박 좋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부산에 잘 도착했고요. 내일 지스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스타 사진은 아마 영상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겠지만 아무튼 <laughs> 예! 푹 쉬어야지. 아, 피곤하다. 안녕!
지스타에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배그, 아이지지, 구글플레이 등등 많은 게임 부스들도 있었답니다. 여기는 유튜브 게이밍 부스! 유튜버분들 소개나 필라 쪽이랑 콜라보한 굿즈들도 있었는데요. 다음에는 저도 신청을 해서 꼭 한 벽에 제 유튜브를 소개하는 글을 꼭 남겨볼까 해요. 이곳은 구글플레이 부스예요. 많은 게임들을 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여기서 풍월량님 팀, 김재훈님 팀 해가지고 모바일 게임 대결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풍월량님 팀을 응원했답니다. 풍님 화이팅! 그리고 아이지지 부스에는 솔빈이가 진행하는 무대도 있었답니다. 삼 일차 밤에는 유튜브 게이밍 나잇이라는 이벤트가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클럽? 바? 같은 장소를 마련해줬었답니다. 아이고, 지스타의 마지막 날.
이거 할까? 레이드?
레이드?
음.
꾸네요.
응? 짐 정리를 다 하고 이따가 집을 갈 예정입니다. 음! 졸리지만 알찬 지스타였다. <laughs> 대박. 우와. 우와, 대박이다. 오, 쩔어. 아무튼 이 버스를 타고 우리는 케이티엑스를 타러 갑니다. 이제 가려고. 헉! 찬!
나 놀랬잖아.
서울에 도착했다.
와.
근데 부산이랑 날씨 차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한겨울이야, 한겨울.
자, 이제 서울역에서 택시를 타고 이제 집으로 갈 예정인데 날이 비가 오고 너무 춥네요.
과연 쁘띠허브는 잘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나레이션 핀홀. <laughs> 아무튼 집에서 봐요. 빠이염.